안녕하세요. 6월 23일 농장 풍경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장마가 좀 소강 상태인데 아마 또 이제 내일이나 모레부터 장마가 시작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은 농장에서나 가정에서 어떻게 하면 제라늄 관리를 잘 할 건가 알려주면서 우리 농장을 어떻게 제가 관리하나 한번 잠깐 한번 사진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일단 니갈 제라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니갈 제라늄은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꽃대가 자꾸 잘라줘도 올라옵니다. 이렇게 꽃대가 이런 식으로. 이제 꽃대를 계속 잘라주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꽃이 이렇게 핀 상태에서 놔두면은 입에 이게 뚝 떨어지면 시커멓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름철에 아니 장마 때 이 꽃대를 놔두면 이렇게 습기를 빨아들여서 이렇게 그대로 놔두면은 장마가 한 이틀이나 3일 정도 흐리고 습하고 그러면 여기가 딱 썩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니갈 제라늄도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떡잎을 다 이렇게 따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걸 이렇게 놔두면은 이렇게 썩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줄기가. 그래서 이것들 따주는 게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가 또 묵은 잎을 이렇게 다 많이 솎아줬습니다. 이렇게 묵은 잎을. 그리고 꽃대를 자꾸 잘라주고. 이제 이 지금 이렇게 이제 모주로 이렇게 놔둔 제라늄들입니다. 니갈 제라늄들. 이런 식으로. 이런 뭐 퀀타 100%도 이렇게 이제 있고요. 또 잘라주니까 꽃대가 또 계속 나옵니다. 그래도 계속 잘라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5월 달에 아마 야간에 추워서 저온을 먹은 상태에서 꽃눈이 형성된 걸 겁니다. 자, 이렇게 니갈 제라늄 이렇게 관리를 하고, 이렇게 이제 바깥에 햇빛에서 놔둬봤습니다. 햇빛에서 놔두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너무 햇빛이 강하다 보니까 잎이 누렇게 되고 잎도 몇 장 안 남습니다. 그래서 약간 반 그늘지고 환기가 잘 되는 데다 이렇게 보관을 한 겁니다. 그리고 위에는 비를 안 맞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우리 집에서 좀 가장 바람이 잘 부는 데 놔두는 거고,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후쿠샤입니다. 후쿠샤. 후쿠샤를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늘 쪽에다가, 우리 가장 그늘진 데다. 그리고 이쪽으로 모종 한번, 이쪽도 모종도 이렇게 그늘진 데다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후쿠샤도. 자, 얘는 이제 앵초입니다. 앵초. 스카프라는 꽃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그늘진 곳에 놔둔 겁니다. 그리고 꽃대를 이것도 따줘야 됩니다. 얘 안 따주고 놔두면 이렇게 씨방이 맺힙니다. 씨방이. 씨방이 맺히면 식물들은 성장을 멈춰버립니다. 씨로 영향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꽃을 따줘야지 또 다시 꽃이 나옵니다. 이렇게 쭉 있습니다. 제라늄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후쿠샤도 날이 덥다 보니까 피다가 그냥 이렇게 떨어져 버립니다. 제대로 못 피고. 자, 이런 것들은 대부분 온도가 높아서, 온도가 높으면 제라늄들은 대부분 꽃 피는 식물들은 온도가 높거나 30한 2, 3도가 넘어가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빨리 꽃이 져버리고 꽃을 떨어뜨려 버립니다. 스스로가. 그리고 꽃도 좀 작아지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물을 키웠을 때, 꽃 피는 식물을 키웠을 때 꽃이 제대로 피지 않고 색감도 잘 안 나는 것은 다 환경이 별로 좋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환경을 개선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이 제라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유럽 제라늄들이. 자, 얘들은 이렇게 계속 우리가 떡잎을 따주는 겁니다. 이렇게 노란 잎을 다 따주면 이렇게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안 따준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뚝 따주는 게 일이고, 안 따주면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놔두면 얘가 썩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떡잎을 따주는 것은, 떡잎이 왜 생기냐면은 물을 안 주고 말리다 보니까 떡잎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철에는 이제 이렇게 떡잎을 잘 따주는 게, 왜 따주냐? 물을 안 줘서 말려서. 자, 이런 걸 다 따줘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은 아마 환경이 좋거나 환기가 잘 되고 또 고층 아파트 같은 데서는 아마 꽃도 피고 자라는 게 보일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근데 환경이 우리 같이 좀 안 좋고 환기가 덜 되거나 아니면 습도가 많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제라늄 같은 경우는 주위에 습도가 많거나 아니면 우리 같이 양쪽 옆에 산이 있으면 우리 농장에는 습도가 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집 환경이라는 게 뭐냐, 꽃도 잘 피고 지금도 자라고 그러면은 그렇게 계속 키우면 됩니다. 그런데 키우시다가 꽃이 피다가 말거나 아니면은 꽃이 피어도 제대로 못 피거나 그러면은 환경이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농장 풍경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이렇게 모주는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쭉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삽목 해 놓은 자리입니다. 삽목. 5월 한 20일에 마지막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삽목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5월 달에 삽목을 해 놓으면 이걸 이제 가을에 팔 물건들입니다. 이렇게 삽목을 쭉 해놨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내려도 분갈이 하지 말라는 이유가 온도가 높았을 때 분갈이를 하면은 쉽게 잘 죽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이나 온도가 높았을 때는 흙을 건들거나 아니면 뿌리를 건들면은 쉽게 죽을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급적 온도가 높았을 때는 분갈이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모주입니다. 모주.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떡잎을 따줘야 됩니다. 우리가 일이. 근데 이렇게 떡잎 따주려고 하면 손이 많이 들어가니까 못 따주고 있습니다. 자, 6월 23일 농장 풍경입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찍으려고 환풍기를 이렇게 꺼놨습니다. 이렇게 다 환풍기입니다. 이 환풍기가 돌아가면 굉장히 시끄러워서 잠깐 끄고 화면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환풍기 돌아가는 설정 온도는 23도에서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자동으로. 그래서 이 하우스 온도가 23도가 되면은 자동으로 환풍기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차광망이 쳐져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주위에는 대부분 다 산입니다. 산, 이렇게 산, 이렇게 산이 많아서 양쪽 옆에 산이 있어서 습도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제라늄 키우기에는 굉장히 안 좋은 환경입니다. 그래서 우리 농장에서는 제라늄 키우기는 굉장히 안 좋은 환경이고, 그래서 더 많은 신경을 씁니다. 여러분들도 집이 저층이거나 습도가 많이 모이는 곳에는 제라늄 키우기가 좀 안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럴 때는 더 물을 좀 말리거나 환기를 더 잘 시키거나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됩니다. 반대로 우리 집은 고층이고 습도가 쾌적한 공기, 쾌적한 바람이 잘 불고 또 바람이 계속 부는 데서는 제라늄들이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우리 집에 유난히 제라늄 잘 죽은다, 그런 집들은 대부분 환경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6월 23일 이른 장마가 왔기 때문에 농장 풍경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